오 분 문법 제오 강의 이 부죠. 오늘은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배워보겠습니다. 자, 관계대명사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누가 잘하느냐 싸움이에요. 주격, 소유격은 너무 쉽다는 거죠. 보면 첫 번째 알아야 되는 것이 이렇게 문장이 하나 나오고 내가 책을 샀다. 그 다음에 접속사 없이 갑자기 주어 동사가 들이닥치면 그러면 아, 여기 목적격 관계사가 that이나 which가 숨어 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우선 첫 번째예요. 그래야 문장의 구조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이해했죠? 그러니까 만약 시험장에서 이 뒤에 빈칸을 딱 주면 어떤 품사를 찍을 겁니까? 잘못 배운 사람들은 아, 그녀가 썼다, 목적어, 명사 이러면 큰일 나는 거예요. 이 wrote의 목적어는 여기 있단 말이에요. 숨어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 빈칸에는 부사를 넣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시험에 나옵니다. 자, 다시 합니다. 완전한 문장 다음에 주어 동사 갑자기 들이닥치면 목적격이 빠져 있는 거를 인지해라. 자, 그 다음 그러면 이제 이렇게 시험에 낼 수가 있겠죠. 문장을 자르고 그 다음 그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니까 뒤에는 부사를 쓰는 거고 앞에다 뭐 쓸래 그러면 that이나 which를 집어넣으면 돼요. 목적격 집어넣기 해요. 이건 별게 아니에요. 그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완전한 문장 뒤에 동사가 나온다. 그러면 앞에는 뭘 쓰겠어요? 당연히 앞에 주어를 쓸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 다음 여기 이제 목적격이 빠져 있고 이런 건 쉬워요. 진짜 어렵고 중요한 거는 그 다음 페이지. 이거예요. 이거. 자, 갑니다. 영화가 이야기에 근거한 것이다. 문장이 딱 끝나고 그 다음에 갑자기 she 하고 주어가 나왔어요. 그 다음에 동사를 집어넣어라. 이거예요. 이게 제일 중요해요. 그러면 여기다 동사를 집어넣을 때 이 동사가 능동태가 되겠어요? 수동태가 되겠어요? 라고 물어본단 말이에요. 그러면 자신 있게 능동이라고 해야 돼요. 왜냐하면 우리 눈에 안 보이지만 이 동사의 목적어가 있단 말이에요. 뒤에 없죠. 어디 있어요? 여기 숨어 있는 거예요. 여기. 그러니까 목적어 있으니까 능동을 쓴다. 자동사를 쓰면 안 된다.